아주 중요한 거랍니다. 순열에서. 순열이 거의 마지막 부분이야 이제. 우리가 순열 뭐 배웠냐면 그냥 기본 순열 줄 세우기 했고, 줄 세우기 하면서 permutation P를 사용했지. NPR을 배웠지. 그리고 원순열을 배웠지. 원, 그 다음에 다각형. 그리고 이렇게 이웃하기, 빼기, 여사건 이런 것도 했었고 문제 풀면서. 그리고 나서 중복순열을 어제 했어. 그럼 이제 마지막 부분이잖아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제일 많이 사용돼. 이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자, 이게 설명 보기 전에 이런 거 한번 배웁시다. A, A, B를 일렬로 나열 한번 해보자고. A, A, B를. 그러면 A, A, B가 있겠지? 그 다음에 A, B, A가 있겠지? B, A, A가 있겠지? 이거밖에 없지? 더 있나? 이거밖에 없어요. 그렇지? 그리고 딱 세 가지야, 세 가지. 자, 그러면 이걸 맨날 해보겠냐고. 이거 세 개 줄 세우고 싶어. 그러면 원래 3 factorial이지. 원래는 3 factorial이야, 원래. 그런데 중복되는 게 두 개가 있지. 그러니까 그 두 개의 factorial 나눠주면 됩니다. 이게 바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처리하는 방법이야. 그냥 일반적인 순열은 줄만 세웠어. 쭉 줄 세우기. 그런데 중복이 되는 숫자만큼 나눠주면 돼, 걔들을. 그러면 세 가지가 나오지, 이거. 자, 더 해볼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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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가 있어. 요거 줄 세워보자고. 그럼 몇 개야, 원래? 5개 줄 세우는 거지. 원래 5 factorial인데 같은 거 몇 개 있어? 3개, 3 factorial. 2개, 2 factorial. 나눠주면 돼. 밑에는 곱셈이야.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어렵지가 않아. 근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는 걸 알아야 돼. 얘가. 자, A, B, C가 있어. 조금 다른 거야, 이제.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하는 거야. A, B, C가 있는데 얘들을 줄 세우는데 A는 반드시 B 앞에 있어야 돼. 조건 딱 하나 붙었어, 그냥. 얘 줄 세워. 근데 A하고 B가 순서가 정해져 있어. A는 반드시 B 앞에 와야 돼. 그럼 원래는 6가지였는데 줄어들겠지, 순서가. 이제 그 경우의 수가. A가 반드시 B 앞에 와야 돼. 그러니까 A, B, C 되지? A, C, B 되지? 왜냐면 바로 앞에는 아니니까. 앞에만 있으면 되니까. B가 맨 앞에 오지는 뭐 절대 못 오지. B는. 자, 누가 와? C가 오지. C, A, B 오지. 끝났습니다. 6가지인데 3가지로 줄었지. 어? 아까 A, A, B하고 똑같네? 경우수가?
똑같이 이것도 경우수가. 아까도 이거 세 가지 나왔거든? 근데 얘도 세 가지 나오지. 똑같이. 그래서 순서가 고정되지. 순서가 고정이 되는 문제가 있어. 순서가 고정이 되면 얘 둘이 똑같은 문자라는 거야, 결국. 왜냐면 A가 움직이면 B는 선택권이 없어. 무조건 내 뒤에 있어야 돼, 너는. 나랑 같은 놈이야 라고 하는 거야, 그냥. 넌 나랑 같은 놈. 나 따라다녀. 그러니까 얘 지우고 A라고 쓰면 돼. 그러면 같은 게 순서 됐지, 이제? 3팩토리얼인데 두 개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순서가 고정되어 있는 것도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걸 식으로 쓰면 n개가 있어. n개가. n개가 있는데 A개가 중복이래. 또 B개만큼 중복이래. 그러면 n 팩토리얼인데 중복되는 개수만큼의 factorial로 나눠주면 된다는 소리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들. 뭔 말인지 알겠어? 어? 신아, 뭔 말인지 알겠어? 뭐 이거 좀 어려울 거 없잖아. 우리가 뭐 다른 거 한 거 없잖아. 그냥 같은 것이 순열, 일반 순열에서 같은 것들이 존재하니까 그거의 중복을 다 제거해 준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싹 없애준다고. 그 없애는 걸 factorial로 나눠준다고. 세 개 같은 경우는 그래. A, B, C는 이거 만들어봐. 그러면은 A, C, B, B, A, C, B, C, A, C, A, B, C, B, A 이렇게 여섯 개가 똑같지. 여섯 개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세 개의 문자가 같을 때 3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3 factorial로 나누는 거야. 3으로 나누면 세 가지인데 여섯 가지 같잖아. 얘들이 다 같은 문자로 해봐봐. 그럼 여섯 가지 같아지는 거잖아, 결국. 그래서 밑에 나눌 때 뭐 아까 뭐 두 개가 같았을 때 두 개, 세 개 같을 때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factorial이 들어간다고. 그럼 여섯 가지가 되지? 3 factorial 여섯 가지 되니까. 그래서 얘들이 중복을 제거하는데도 줄 서갖고 제거해 주는 거야. 줄을 세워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야. 그리고 이제 앞으로 많이 하게 될 건데 단거리 가기 어저께 잠깐 얘기를 했었지. 칸수가 똑같다 그래. 이거 지금 다르게 그랬는데 똑같아. 길이가 똑같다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똑같다고. 이렇게 이걸 갖고 그럼 여기서 여기를 가라. 많이 나와. 많이 나오는데 뭐 단순하게 여기서 여기 가는 거 고등학교 시험 잘 안 나오죠. 중학교 때 많이 나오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때 나오니까. 이거 조금 응용되고 나올 건데 우선 기본적으로 할 거는 얘가 지금 길이를 A라고 한 다음에 A가 몇 개 있냐면 4개 있지? B는 몇 개 있어? 3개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줄 세우는 거야. 7개를. 7개 줄 섰지? 근데 같은 게 몇 개 있냐면 4개와 3개가 있다. 그러니까 같은 거지 순열 이것도. 얘를 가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최소한 이렇게는 가야 되잖아. 최단 거리가. 4칸 가고 3칸 가야 되니까. 어떻게 가도 여기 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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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해도 위로 3개 가고 밑 옆으로는 3개 4개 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저걸 항상 중복이 가게 돼 있어. 그래서 이것만 계산하면 답입니다. 뭐 이런 거 계산할 때는 7 곱하기 6 곱하기 5고 밑에는 4 factorial 따라 버렸지? 약분해 버렸지 서로. 왜냐면 곱하기 4 factorial이니까 3 곱하기 2 하면 약분하고 35가 나오지.
초등학교 때 배우면 얼마나 좋겠어. 책 안 파고 35가지를 알지. 그냥. 근데 진짜 똑똑하지 않은 이상 이걸 가르쳐주면 오히려 더 헤매고 울기도 하지. 이게 뭐예요? 수학이 뭐 이렇게 어려워. 나는 초등학생인데 왜 이런 걸 가르쳐줘요? 우리 딸같이 그러지. 자, 이걸 덧셈을 합니다. 우리 이제 이 factorial 하는 것은 그냥 이게 눈에 보면 다 하니까 덧셈을 하는 방법 알려주겠어. 알아야 돼, 이것도. 자, 옆으로 가는 거 한 칸씩이야. 방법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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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밖에 없지, 가는 거 방법이. 뭐 여기서 쭉 가는데 뭐 방법이 늘어나지 않잖아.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씩 하나씩 그냥 방법이 다. 그러지? 그리고 얘는 여기서 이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 위로 가지. 왼쪽 밑으로는 갈 수가 없어. 무조건 가는 방향은 오른쪽 위로만 가야 돼. 방향은 무조건. 그래서 오른쪽 위로 오는 거 합해. 여기 오려면 오른쪽에서 와야 되고 위로 오는 거야. 이 두 개를 합하라고. 그러니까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되지. 자, 여기는 오른쪽에서 오는 거고 위에서 오는 거니까 둘이 합하니까 3. 그럼 1 더하기 3은 4. 여기는 1 더하기 2가 되지. 여기서 오고 여기서 올라와야 되니까. 그래서 3. 여기는 3, 3은 6, 4, 6, 10. 여기는 4, 4, 6, 10. 여기는 20. 여기는 1, 4니까 5, 15, 35. 답은 35가지입니다. 아까 35가지 나왔지? 자, 이제 얼마나 쉬운가 보자고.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이 1, 1, 1, 2, 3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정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는 얘기야. 그럼 다섯 자리 정수인 다섯 자리 다섯 개를 다 사용하는데 다섯 개를 다 사용할 거야 다. 그러니까 중복 순열은 아니야. 중복 순열은 1을 다섯 개 사용해도 되지. 1만 다섯 번 이렇게. 그게 아니라고 지금. 1, 1, 2, 3 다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줄을 세우는데 같은 게 세 개 있다야. 오케이? 줄을 세우는 다섯 명이 줄 서는데 같은 게 세 개 있다야. 0이 들어가면 좀 다르지? 0 들어가면 좀 다르지 않니? 6개, 6짜리 정수니까 6개 줄 서는데 같은 게 뭐 있어? 1, 2개, 2, 3개. 2개, 3개. 빼기. 맨 앞에 0이 오는 경우 있지? 맨 앞에 0이 오는 경우 여기가 하나, 나머지 이제 5개 세우지, 5개. 5개. 이 뒤에다가 1, 1, 2, 2, 2 세우지. 그러니까 5 factorial, 2 factorial, 3 factorial. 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4개를 선택해서 만들 수 있는 4자리 정수 개수야. 자, 1, 1, 2, 2, 1, 1, 1, 2 중에 4개를 선택해서 만들 수 있는 4자리 정수 개수. 그럼 정수는 하나, 둘, 셋, 4자리에 들어가. 여기에. 근데 저 중에서 4개를 선택해가지고 할 거야. 그러면 경우를 나눠야지. 1, 3개를 다 포함한 경우. 뭐 이런 경우 있겠지. 경우 나누면 1, 1, 1하고 2가 하나 있는 경우가 있겠지. 첫 번째 경우.
그지? 그 다음엔 이거하고 다른 경우 뭐 있어? 1 2개, 2 2개. 이거밖에 없지. 나눌 수 있는 경우는. 왜냐면 1이 숫자가 1하고 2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4개를 선택해갖고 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1이 3개 들어가갖고 2가 하나 있거나 1이 2개 들어가고 2가 2개 있거나 그밖에 없잖아. 1이 하나면 2가 3개 있어야 되는데 그러진 못하잖아. 이 두 가지 경우로 풀면 돼. 그럼 첫 번째 경우는 4팩, 3팩토리얼. 이거는 4팩, 2팩, 2팩 이러지. 그러니까 사실 찾는 건 쉬워. 그러니까 계산은 쉬워. 같은 거 있잖아. 같은 거 3개 있네? 나눠준 거고. 2개 2개 있네? 나눠준 거야. 근데 요렇게 나누는 게 더 복잡하다는 얘기지. 내가 나누는 방법. 요렇게 나눠갖고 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 문제에서는. 자, 밑에 한번 해보세요. 55번부터 9번까지. 자, 쉬운 거니까 그냥 쓱 지나갑시다. 5 factorial, 3팩, 2팩 첫 번째 문제. 계산하면 되고. 7개 중에서 같은 것이 S가 3개, C가 2개 있으니까 7 factorial 3개, 2개. 순서는 밖에 상관없지. 숫자 4개, 3개를 사용했는데 4자리만 쓰라겠으니까 하나, 둘, 셋, 4자리만 사용할 거라는 거지. 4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 2를 4개 쓸 수 있고, 두 번째는 2를 3개만 쓰면 3이 하나 오고, 세 번째는 2를 2개 쓰면 3이 2개 오고, 3이 3개 있으니까 3을 3개까지 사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3, 3, 3. 그럼 얘는 뭐 이거 사실 그 4 factorial 4 factorial이니까 1이지 그냥. 이거는 그냥 봐도 2220 하나밖에 없고, 얘는 4 factorial인데 같은 게 3개, 얘는 4 factorial인데 같은 게 2개 2개, 얘는 얘랑 같고, 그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8번은 7개 숫자 그냥 개무시하고 세우면 7 factorial 같은 게 3개 2개 빼기 맨 앞에 0이 왔을 때는 하나가 줄고 같은 건 그대로 이렇게 빼주면 답이 되겠고, 마지막에 3의 배수 찾아. 3의 배수는 자릿수의 합이 3의 배수, 자리의 합이 3의 배수. 잊어먹으면 절대 안 돼. 다시 얘기 안 해주겠어. 이제 앞으로 3의 배수가 어떻게 구해요? 그러면 대가리 3대 맞고 딱 정중하게 나한테 내밀고 모가지 딱 내밀고 내 모가지를 잘라주세요. 뭐 그렇게 한 다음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 이런 얘기했어. 혈서를 쓴대. 사나이 대장부 사람이 태어나갖고 혈서를 쓴대 손가락 자르는 게 뭐냐고. 적어도 목 정도 잘라갖고 이렇게 써야지 혈서를. 자, <laughs> 59번. 자, 이거 똑같잖아. 57번하고 나눠야지. 이게 얘는 경우로 나누는데 이제 경우를 나눌 때 어떤 게 제일 많아? 2가 제일 많지. 2를 기준으로 나누는 게 좋아. 제일 많은 걸 넣어놓고 그래야지 빼기가 편해. 그러면 자, 2, 2, 2, 3이 있을 수 있지? 그 다음에 2는 이제 3개 넣은 거 다 했어. 그럼 2를 2개만 넣어보자고. 그러면 1이 2개 들어올 수 있고 1이 2개씩 있으니까 1, 3이 들어올 수 있고 3, 3이 들어올 수 있지. 그 다음에 2가 하나만 들어가면 그러면 1이 2개 들어오고 3이 하나 올 수 있고 1이 하나 들어가고 3이 2개 올 수 있지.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2가 안 들어갈 수 있겠지. 그러면 1, 1, 3, 3으로 만들 수 있겠지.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가 나와. 이 중에서 자릿수의 합이 3의 배수가 찾으면 돼. 자릿수 3의 배수.
뭐 얘는 안 되지. 찍. 그 다음에 얘가 6 더하기 3이니까 요거 되지. 그 다음에 얘가 6이니까 요거 되고 2가 있어야 돼. 2, 2. 요거 찍. 됐지? 안 되지? 그 다음에 요건 2, 3, 3이면 3, 3, 3, 10이 안 되지. 그 다음에 얘가 여기까지가 4고 3이니까 안 되지. 그 다음에 요거 3, 3, 3이니까 요거 되지 저거. 그 다음에 요거 1, 2, 3, 4 안 되지. 그래서 하나, 둘, 세 개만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4 factorial, 3 factorial. 여기는 4 factorial, 2 fac, 2 fac. 여기 4 factorial, 2 factorial. 그래서 이렇게 세 개만 더해주면 답이 되겠다. 그러니까 저 나누는 경우를 잘해야 되는데 개수가 많은 걸 기준으로 하는 게 쉽다고. 지금 이제 이쪽은 안 봤지만은 여기는 중구난방이야. 막 1, 1, 2 하다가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뭐 안 했지라고 빼먹게 되고 많이 빼먹었을 거야 아마. 이 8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문제가 어렵다는 거야. 내가 빼먹을 수 있기 때문에. 빼먹지 않도록 기준수는 가장 많은 것부터 차분하게 차분히 차분히 해보면 됩니다. 이렇게. 자, 8개 문제가 같은 게 있지. 같은 게 5, 5, 5, 그 다음에 R, R 있지. 그러니까 여기는 R이 2개, O가 3개. 나머지는 저거 빼고 나면 하나씩만 있어. 그지? T, M, W 이렇게 있지. 하나씩만. 근데 양 끝에 O가 오라 했어. 양 끝에 O가. 그러니까 양 끝에 O 넣고 O 넣고 나머지 여기다 몇 개 넣으면 돼. 총 8개였으니까 6개 나머지 6개. 6개 배열하는데 6개를 배열하면 써볼까? T, O 하나 있지? M 있지? O는 없지 이제? R 2개 있지? 그지? 그 다음에 W 있지? 이 6개지 이렇게. 그러지? 그럼 이 6개를 여기다가 줄 세우는 방법이 뭐야? 6 factorial이고 똑같은 거 몇 개 있어? 2개 있지? 그럼 됐지? 됐지? 뭐 부족한 거 있습니까? 뭔 순서? 무슨 순서가 필요해? 어? 5가 3개인데 이 2개만 와야 되니까 셋 중에 2개를 택해가지고 저기다 다 똑같은 5인데 택할 이유가 없지. 아무나 들어가도 되지 저기는. 그지? 뭐 부족해? 자꾸 이상한 의심의 눈초리로 날 보고 있어. 저 새끼 틀린 것 같은데 이러고 보고 있어. 자, 두 번째. 모음끼리 이유해야 돼. 모음끼리 빼야 돼. 모음 빼자. A, E, E, E 이렇게 해서 4개가 모음이야. 동그라미 쳐. 그럼 나머지 몇 개 남았니? 여기에 5개가 남지 이제. 총 9개니까. 그러면 크게 보라겠지? 크게 보면 총 6개가 줄서지. 나머지는 똑같은 문자가 없지 지금. R, M 없지. 근데 다 달라. 그러니까 6개 줄 섰어. 그리고 얘 줄 서지 얘들. 얘들 줄을 쓰는데 4명이 줄 섰는데 같은 애들이 3명이지.
저 안에 이제 저 안에 줄 쓸 때 A triple E가 줄 쓸 때, 네 명이 줄 서는데 E가 똑같잖아 전부 다. 그러니까 저 안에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전체적으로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아니지. 그러니까 다섯 개 적은 내가 이렇게 다섯 명 있다고 이렇게. 그럼 전체적으로 여섯 명이잖아 줄 쓸 때. 그러니까 멀리 보고 가까이 가서 보라고. 그렇게 계산하면 된다고. 자, 이건 순서대로 배열하는 경우지. 자, CHALL은 이 순서대로. 이게 봐, 순서대로 배열이니까 순서가 고정되지. 고정. 순서가 고정되면 얘들 전부 다 같은 문자로 본다 이거야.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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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라고. 순서가 고정되면, 순서가 정해지면, 아까 설명했어. 인정 인상 쓰지 마. 강의 다시 들어봐 처음부터. 나 분명히 설명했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할 때 맨 처음에 있을 거야. 앞에서 인상 쓰고 있어. 이 얘기했어 지금. 와, 아, 다 지워버렸구나. 이거 설명하느라고. 자, 영상 맨 처음에 잘라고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보세요. 자, 그러면 얘 봐봐. 챌린지에서 지금 같은 문자 있습니까? 같은 문자가 E가 두 개 있네. L 두 개는 여기 들어갔지 이미. L 두 개는 없어 얘가 지금. E 두 개에서 E 두 개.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C 다섯 개 말고 E, E 있고 그 다음에 뭐 있냐? J, H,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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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G 이렇게 있어. 그럼 아홉 개 맞지? 이제 됐지? 아홉 개? 그러면 같은 것이 몇 개씩 다섯 개 있고 두 개 있는 거야. 아홉 개가 줄 서는데 같은 것이 다섯 개 있고 두 개 있다라고 끝내면 된다고. 그러니까 순서가 고정되면 같은 거라고 보면 된다고. 그냥. 설명했잖아 아까. A, B가 순서 고정되라. 그럼 B 너는 그냥 A라 하자. 똑같다고 그냥. 어차피 내 뒤에 있으니까 너는 절대 내 앞으로 못 오니까 순서가 바뀌지 않는다는 소리야. 순서가 고정됐으면 같은 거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걸 아까 A, B, C 가지고 설명해줬지. 자, 기억하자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대놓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숫자 같은 거 나오기도 하지만 순서를 고정시켜 놓기도 한다. 그래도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알자. 자, 역시 밑에 문제 풀어보세요. 안 가져. 여기서 해야 돼. 11개 문자를 일련히 나열하는 방법으로는 똑같은 것이 M 2개, A가 2개, T가 2개. 좀 어렵지 사실. 이거 세고 있는 게 짜증나잖아. 가르쳐주면 좋지. 그러니까 같은 것들이 두 개씩 두 개씩이 세 쌍 있지? 더 없지? 11 factorial 2, 2, 2 이렇게. 없지? M이 양 끝에 와라. M과 M이 와라. 그럼 나머지 9개가 중간에 오지? 중간에 오는데 M은 2개 있으니까 M 없애버려야지 얘들은. 이제 9개만 하면 되지. 9개 줄 세우는 건데 9개가 줄 서는데 M이 2개가 똑같이 살아있으니까 2 factorial 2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 뺐으니까. 모음끼리 이웃해라. 모음끼리 빨리 이웃을 시켜. A, I, E가 이웃했어. 그럼 6개가 남았어. 그럼 전체적으로 7개가 줄 서는데 이 6개 중에서 같은 것이 S가 2개, P가 2개. 그러니까 2 factorial, 2 factorial. 그리고 이 괄호 안에 묶여있는 애들이 줄 섭니다. 3 factorial. 그 다음에 얘는 A, I, A 이렇게 줄 섰지. 그 다음에 여기에 S 3개, 나머지 T 2개, N 하나, 뭐 이렇게 왔네. 나머지 6개인데 얘는 6개인데 같은 게 3개, 2개. 그 다음에 얘 3개 줄 서는데 같은 게 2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9개 문자 1을 배열하는데 T, N, I는 같이 전부 다 T, T, T라고 하자고. 그러면 T, N 지우고 T, I 지우고 T 이렇게 됐지. 그러면 T가 3개. 그리고 똑같은 거 뭐 있어? E가 2개. 이렇게 있네. 나머지는 다 다르지? <clears throat> 됐지? 그럼 9개 줄 세우는데 같은 게 3개, 2개 있다라는 거야. 끝. 최단 경로의 수. 자, 아까 얘기했듯이 최단 경로를 그냥 A부터 B까지 가라는 문제 안 나와. 절대로 안 나와. 그냥 다른 게 나오는 거야. 여기를 거치지 않고 가야 돼. 그럼 곱셈으로 한번 해볼게. 곱셈으로 여기를 거치지 않고 가야 돼. 그러면 전체에서, 자, A에서 그냥 B로 가는데 뭘 빼주면 돼? 이 경우에서 이걸 빼주면 돼. A에서 C 거쳐 B로 가는 경우를 빼주면 돼. 전체 경우는 몇 개겠니? 하나, 둘, 셋, 넷, 8개니까 8 factorial 같은 것이 4개, 4개. 에서 여기 거치는 거 봐, 여기 봐. 이렇게만 보면 되지, 이렇게. A에서 C 가는 경우, A, C 가는 경우 4개를 2개씩 같은 간을 가지. 그리고 이어서 가지. 이어서 이렇게 가지. 여기도 4칸을 가는데 같은 게 2칸씩 있다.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곱셈으로 하는 방법이야. 곱셈 방법이고 덧셈으로 할 수 있겠지. 덧셈으로는 X 여기만 안 가면 돼. 그러면은 얘는 지금 여기에서 1이 오니까 오른쪽과 아래로 가야 되지. 이렇게 만나면 추가가 돼. 1, 1, 1. 얘 다 1 쓰면 돼. 그냥 옆에다가는 1, 1, 1. 아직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한 칸, 한쪽으로만 가니까. 그러면 여기 얼마 오냐면 2가 되지. 왜? 아래, 오른쪽, 오른쪽 아래니까 만나니까 3, 4, 5가 되겠네. 그렇지 않니? 그러지? 아래, 오른쪽이니까 여기까지. 그럼 다시 아래 이렇게 더하는 거지. 3 이렇게 더하지. 못 가지. 근데 못 갔어 여기 지금. 못 왔어. 그 다음에 여기 내려오니까 여기가 4지. 이렇게 다 5지. 그지? 얘는 그냥 5 가겠지. 왜냐면 여기서 오른쪽 아래기 때문에 오른쪽 가는데 아래로는 못 가잖아 지금. 가는 게 없잖아. 틀렸어. 위에서부터 해와야지 얘는. 지금 얘가 오른쪽 가지. 위에서 안 내려오지. 막혔으니까 얘가 지금. 그러니까 4만 되지. 4만. 여기는 9가 되겠지. 합쳐졌으니까. 얘 오른쪽 가지. 얘 내려오는 애 있어 없어? 위에 아직 없지. 채워야 되지. 얘 내려오지. 여기서 못 오지. 그러니까 4지 그냥. 다음 8이지. 됐습니까? 그럼 둘이 더하면 9, 8, 17 됐고, 여기는 둘이 더하니까 9고 둘이 더하면 17 합해갖고 34가 답이 됩니다.